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옆 동네인 부천만 해도 포룸이 4억에서 5억대 형성하고 있지만 여기 바로 옆 동네인 부평, 제가 나온 곳은 포룸이 무려 2억대에 분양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가격적으로는 최고일 거라 생각합니다. 거기다 집 내부도 정말 이쁘게 잘 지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가격이 저렴하면 주차 걱정도 많이 하시는데 여기는 필로티 주차, 기계식 주차, 지하 주차장까지 정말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모두가 집들이 하는 그날까지 집들이의 조과장입니다. 여기는 한 개동 50세대 총 5가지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직접 나오신 다음에 저 조과장이랑 같이 집 보시고 원하시는 타입 선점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주변 인프라로 대형 마트, 아울렛, CGV 도보로 다 이용 가능하고 산곡역 차량으로 5분, 초등학교 차량 3분, 부평 IC, 그다음에 중동 IC가 인접해 있기 때문에 차량으로 출퇴근하기도 너무 좋습니다. 주변에 공원이 2개나 준비되어 있어서 산책이나 운동하기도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이기 때문에 집값 호재에 있어서 정말 좋은 소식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좋은 집 전실부터 우리 빠르게 한번 가볼까요? 전실에 나왔습니다. 일단 신발 수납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키 큰 장으로 총 3칸 준비되어 있어서 많은 신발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띄움 시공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신발장 바로 맞은편으로 보시면 팬트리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만 아쉬운 게 일반 팬트리 다 이렇게 선반이 준비되어 있는데 여기는 선반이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 집들이TV와 계약하시면 저희가 선반까지 다 옵션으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는 아쉬운 점이 있는데 중문이 없다는 게, 그게 가장 큰 아쉬움이 남습니다. 하지만 요것도 마찬가지로 저희 집들이와 계약하시면 중문까지 저희가 깔끔하게 설치해 드리겠습니다. 전실 여기서 마무리하고 첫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첫 번째 안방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것만 보시면 사이즈가 좀 작을 수도 있겠지만 이쪽 안쪽에도 공간이 크기 때문에 정말 안방 여유롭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옵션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LG 걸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 여기가 4층인데도 불구하고 막혀 있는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조망이 너무 좋습니다. 거기다 도로 쪽에 인접해 있기 때문에 조망이 막힐 일은 절대 없습니다. 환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벽지 같은 거는 전부 다 실크 벽지로 마감 처리를 했고 사이즈 크기 때문에 이렇게 침대 놓더라도 부부가 이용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침대 바로 옆쪽으로 욕실 가기 전에 보시면 이렇게 또 공간이 여유롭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쪽 공간에다가 붙박이장 설치하신 다음에 옷장으로 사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욕실 한번 가볼게요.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이라서 사이즈는 정말 크진 않지만 세면대, 좌변기, 젠다이 선반, 수납장, 샤워까지 할 수 있게 샤워기까지 잘 달려 있습니다. 바닥 같은 경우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을 사용했기 때문에 욕실 안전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두 번째 방 가기 전에 복도 같은 경우는 천장으로 다 우문형으로 시공되어 있어서 집의 퀄리티를 한층 많이 높였습니다. 벽 사이드 쪽으로 이렇게 간접 조명까지 깔끔하게 이쁘게 잘 설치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방 가볼게요. 두 번째 방 사이즈 엄청 크진 않지만 그래도 성인 자녀가 침대랑 책상 놓더라도 전혀 불편함 없이 이용할 수 있는 크기인 것 같습니다. 창도 마찬가지로 도로가에 인접해 있어서 막힐 일 없고 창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채광이나 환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방으로 가기 전에 메인 욕실부터 한번 가볼게요. 메인 욕실입니다. 여기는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쪽 공간에서 샤워 편안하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면대, 좌변기, 젠다이 선반이기 때문에 손 세정제나 뭐 미니 화분, 그다음에 치약 칫솔 같은 거 놓고 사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수납장도 거울 달린 수납장으로 큰 걸로 깔끔하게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바닥도 마찬가지로 미끄럼 타일 방지 타일 썼기 때문에 욕실 안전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세 번째 방입니다. 여기도 두 번째 방이랑 동일한 사이즈로 나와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사이즈 나쁘지 않기 때문에 성인 자녀가 이용하더라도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만약에 가족 인원이 3인이시다 싶으면 이쪽 방은 뭐 드레스룸으로 꾸미신 다음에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서재 PC룸 같은 걸로 이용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도로가에 인접해 있는 창 쪽이기 때문에 평생 조망권 막힐 일 없습니다. 자, 이제 부엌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부엌입니다. 부엌이 정말 큼지막하게 나와 있어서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식탁까지 놓을 수 있어서 가족끼리 모여서 여기서 식사 맛있게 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구조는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고 수납장, 하부장, 상부장 많이 채워놨기 때문에 주방용품 많더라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컬러감 같은 경우에는 밑에는 약간 브라운 계통, 위에는 화이트 계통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콘센트까지 시공되어 있어서 뭐 정수기, 커피 머신 같은 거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쪽에 무선 충전 설치되어 있어서 핸드폰 놓고 그냥 요리나 아니면 이제 설거지 같은 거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냉장고 자리도 양문형 냉장고 두 대 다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냉장고 자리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주방이 정말 괜찮은 게 주방 바로 옆쪽으로 다용도실이 준비되어 있어서 동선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이쪽 공간에다가 수전이 준비되어 있어서 세탁기랑 워시타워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공간이 여유롭게 있어서 분리수거 아니면 선반 놓으신 다음에 세탁용품 같은 거 놓고 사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창도 보시면 정말 이렇게 환히 열리는 창이기 때문에 채광이나 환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거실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거실입니다. 폭은 엄청 크진 않지만 길이가 정말 길게 나와 있기 때문에 5인용 소파, 그 다음에 안마의자까지 놓더라도 거실 사이즈 충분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의 특징이 창이 기역자로 양창으로 준비되어 있어서 채광이나 환기가 정말 좋습니다. TV 아트홀 쪽도 벽이 길기 때문에 100인치 이상 TV 놓더라도 거실 이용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기까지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 등 같은 거는 다 매립등 LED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여기 이제 잘 보셨을까요? 왜 제가 포룸 얘기했다가 3룸을 보여줬냐면 포룸도 이쁘지만 3룸도 정말 이쁘게 잘 나와 있고 가격이 포룸보다 훨씬 더 저렴하기 때문에 금액적으로 큰 메리트가 있어서 3룸 타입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여기 집 마음에 들면 위에 번호로 문의 주신 다음에 저 조과장과 함께 집 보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마무리하기 전에 여기 무입주도 가능하니까 실입주금 적더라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진짜로 마무리하고 다음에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더 좋은 집 보여드리기 위해서 더 많이 노력하고 이쁜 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